이상중재. 붕괴 스타레일이 3.6 버전에 새롭게 선보인 도전형 컨텐츠죠. 현 시점에선 엔드 컨텐츠라는 명성에 걸맞게 기존 엔드 컨텐츠에선 찾아볼 수 없던 완전 핵과금 유저들을 위한 놀이터까지 준비된 신규 고난도 컨텐츠인데요. 저는 스타레일을 소과금 풀오토로 플레이하는 입장이라 이상중재라는 신규 고난도 컨텐츠가 나올 거란 소식을 처음 접했을 땐 솔직히 이제 진짜 오토의 시대는 종말이 오는 건가 생각했습니다. 보통 턴제 게임이 오토로 돌렸을 땐 멍청한 인공지능 시스템 때문에 결국에는 수동 플레이로 게임을 진행할 수밖에 없게 되잖아요. 아니 근데 스타레일은 특이하다면 특이하다고 할 수 있는 게 턴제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풀오토로 플레이해도 모든 도전형 컨텐츠의 풀 보상을 노리는 게 가능하다는 건데요. 스타레일이 여태 엔드 컨텐츠의 풀 보상 커트라인이 널널한 감도 없잖아 있었고 턴제 게임 치고는 오토 플레이 인공지능도 꽤 괜찮은 편이라 소과금 유저 수준이라도 캐릭터 육성만 잘 돼 있다면 풀오토 플레이로 풀 보상을 노려보는 게 불가능할 난이도의 게임은 아니었죠. 이렇듯 스타레일은 저처럼 턴제 장르를 불허하는 오토 유저에게도 오토 친화적인 운영을 했기 때문에 풀오토로 풀 보상 낭낭하게 챙기면서 편하게 플레이하는 게 가능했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엄연히 턴제 게임인데 1일 숙제나 이벤트 정도면 모를까 엔드 컨텐츠까지도 풀오토로 풀 보상이 가능하다는 게 조금 의외인 부분이긴 했습니다. 뭔가 한 명의 게이머로서 자동 딸깍이라는 편리함에 취해 게임 본연의 의미를 너무 외면하고 있는 느낌이었달까요? 그러니까 편하게 딸깍으로 풀 보상 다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게 참 다행이고 고맙죠. 고맙긴 한데 이게 맞나? 이런 추세가 과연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이 동반된 생각과 반대로 오토라는 편리함에서 비롯된 안정감, 그 사이를 오가는 모순적인 심리가 저의 이중적인 잣대를 지적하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 언젠간 엔드 컨텐츠의 정상화라고 할까요? 풀오토로 풀 보상을 쌀먹하는 시대가 끝나는 날이 온다면 나는 어떤 선택을 할까? 수동 플레이 유저로 전향을 할 건지, 아니면 풀 보상을 포기하고 쌀먹 가능한 수준의 보상에만 만족을 할 건지, 그것도 아니면 게임을 떠날 건지 진지하게 고민한 건 아니었지만 언제 들이닥쳐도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게 미리 대비는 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 순간이 바로 신규 고난도 콘텐츠라 예고한 이번 이상중재 콘텐츠가 될 거라 예상을 했었고요. 그래서 콘텐츠가 업데이트되고 제 관심은 오로지 과연 이상중재 콘텐츠는 풀오토 플레이로 어디까지 보상이 가능할까 였습니다. 바로 결론부터 말하자면 일단 풀오토 플레이에 대한 우려는 생각만큼 걱정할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상중재를 통해서 스타레일 개발팀은 앞으로도 풀오토 유저의 기대를 저버리는 일은 하지 않겠구나라는 확신을 하게 됐고요. 일단 이상중재 콘텐츠는 스타레일의 핵심 재화라 할 수 있는 정옥 보상이 없고 프로필 테두리, 자가 변형성 레진 3개와 암호키라는 신규 아이템이 주요 보상인데요. 나이트 스테이지 9별과 체크메이트 1별만 달성해도 위의 아이템 보상은 모두 획득할 수 있고 프로필 테두리도 브론즈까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테두리는 사실상 명예 보상에 가까운 느낌이라 내가 따로 욕심내는 부분이 아니라면 크게 상관없는 보상이죠. 그러다 보니 소과금 유저 입장에선 체크메이트 1별 달성까지가 주 목표가 될 텐데 이번 이상중재 접대 조합인 카스토리스 파티를 데려간다면 풀오토로 돌려도 1별 달성만큼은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제가 체감하기론 이번 이상중재 체크메이트 1별 클리어 커트라인은 기척자 6돌의 카스, 트리비, 키아킴 명함 단계로 설정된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몇몇 캐릭터가 전광 혹은 돌파가 됐거나 흑치리까지 있으면 2별, 3별은 최소 all 명전 이상일 때나 가능한 것 같고요. 그래서 오토냐 수동이냐의 차이로 클리어되는 별이 갈리는 게 아니라 뭔가 보이지 않는 벽이 있다고 할까요? 흔히 코스트라고 하죠. 유료 상품인 캐릭터나 광추를 하나 데려올 때 드는 비용. 이 코스트 차이만이 유일하게 클리어별의 개수를 판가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all 명함으로만 구성된 카스 파티라면 이별의 벽은 넘을 수 없을 테고, 저처럼 카스 명전의 흑칠이 명전이지만 트리비 명함의 톱니, 키아킴 명함의 심혈광추 오제 같은 쌀먹 광추로 대체한 상황이라면 여기선 아무리 신들린 수동 컨트롤을 해도 3별의 벽을 넘는 건 불가능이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오토 플레이 때문에 받을 수 있는 보상이 갈리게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이상중재 컨텐츠만큼은 오토든 수동이든 딱 본인이 과금하는 수준에서 보상의 한계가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복병은 의외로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제가 여태 풀오토 플레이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었다면 실제 이상중재 컨텐츠를 플레이해보니 문제는 풀오토에 있는 게 아닌 파티 조합의 가능 여부에 있었습니다. 이상중재 컨텐츠가 나이트 스테이지 3개와 최종 스테이지인 체크메이트 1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솔직히 나이트 스테이지 3개는 큰 걱정거리가 될 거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최종 찐막 보스 스테이지인 체크메이트, 여기를 이제 풀오토 플레이로 별을 딸 수 있느냐가 제가 중점을 둔 화두였는데요. 전혀 예상치 못하게 나이트 스테이지 1번 방부터 저는 3별 클리어가 불가능하더라고요. 나이트 또한 체크메이트와 다름없는 기믹 접대 성향이 엄청 강한 스테이지라서 해당 접대 조합이 없다면 일단 명함이나 명전 수준의 다른 파티로는 3별 클리어 각을 보기가 정말 힘든 수준이죠.
접대의 정석대로라면 나이트 1번 방은 격파 접대, 2번 방은 지딜 또는 파이논 접대, 3번 방이 카스팟 접대였습니다. 이렇게 총 4가지의 접대 파티들한테 판을 깔아줬고, 이 파티 조합들 중 3가지 이상의 조합이 가능하다면 나이트 구별은 수월했겠지만 3가지 이상의 조합이 불가능한 경우라면 구별의 여정은 힘든 싸움이 됐을 겁니다. 저 또한 쌀먹팟의 시대를 연 반환 척결 이후로는 더 이상 격파 파티에 투자를 하지 않았고, 완전 버려진 메타란 인식이 지배적이었던 지딜팟 또한 유기를 했던 터라 무슨 짓을 해도 나이트 구별각이 안 나오더라고요. 2번 방을 파이논 팟으로 3별을 해도 격파팟이 쌀먹 수준에 머물러 있던 터라 1번 방 3별이 불가능했고, 1번 방을 파이논 팟으로 3별을 해도 이번엔 지딜팟이 없기 때문에 2번 방 3별이 불가능했습니다. 어떻게든 조합을 돌리고 돌려봐도 결국엔 나머지 하나가 발목을 잡을 뿐이었죠. 그러다 보니 유저들 사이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상황까지 펼쳐지게 됐는데요. 유저가 가차에 임한 성향에 따라서 상반된 결과가 나왔다는 겁니다. 나이트 구별은 했지만 체크메이트는 브론즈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 체크메이트는 골드, 실버지만 나이트가 6별, 7별인 사람이 있다는 거죠. 만약 명함 위주로 다캐릭터를 뽑은 유저라면 지딜 접대나 격파 접대에 대응이 가능했기 때문에 나이트 구별에서는 강세를 보였겠지만 고점이 상대적으로 떨어져 체크메이트에서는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반면에 다캐릭터보단 특정 조합의 돌파나 명전 위주로 뽑은 유저라면 나이트에서는 조합이 나오질 않아 구별은 힘들겠지만 체크메이트에서는 강세를 보이는 상황이 나왔던 거고요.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 내가 이상중재 콘텐츠에 욕심이 좀 생겼다면 소과금 유저 기준으로 앞으로의 과금이나 뽑기 전략에도 더욱더 신중을 기해야 할 것 같은데요. 만약 명예 보상이나 풀별은 달아야 한다 그런 강박 안 느끼고 그냥 쌀먹 보상 정도에만 만족하는 유저라면 나이트 구별과 체크메이트 1별이 수월한 다캐릭 명함 위주의 뽑기 전략이 효율적일 테고, 어차피 자가 변형성 레진 하나 정도의 가치는 크게 상관없다, 나는 명예보상이나 풀별을 노린다 하는 유저라면 앞으로는 개발진이 푸시해주는 접대 파티만큼은 확실하게 투자를 하는 쪽으로 뽑기 전략을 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하지만 역시 제일 최고인 건 성옥 보상도 없는데 그냥 평소에 내가 하던 스타레일, 나만의 스타레일을 계속 이어가는 거죠.
사실 저도 유튜브 영상 찍으려고 이것저것 조합 굴려본 거지 영상 아니었으면 그냥 7별, 2별 프로토로 딱 찍고 6위에 쓸 거라는 겁니다. 어쨌든 전 이상중재 콘텐츠를 통해서 프로토는 앞으로도 건재할 거라는 확신을 얻었기 때문에 프로토단으로서의 삶을 계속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모든 소과금 프로토단들의 여정의 끝이 무별에 닿길.